오늘은 흥미로운 칸탈루프 재배의 세계를 깊이 파고들어 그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포괄적인 가이드는 칸탈루프를 심고 덩굴을 가꾸는 것부터 수확, 가공, 수출까지 칸탈루프 재배의 모든 단계를 안내합니다. 칸탈루프 재배, 수확, 포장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농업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달콤한 맛과 뛰어난 영양 성분 덕분에 머스크멜론이라고도 불리는 칸탈루프는 전 세계에서 소비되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칸탈루프 재배 과정은 매우 힘들고 세심한 준비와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품종의 칸탈루프 씨앗을 선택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다양한 품종이 있으며 각 품종은 고유한 토양과 환경에 잘 맞습니다. 칸탈루프는 씨앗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많은데 땅에 심거나 온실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재배에 적합한 방법입니다. 씨앗이 발아하고 식물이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까지 자라면 외부로 옮길 준비를 합니다. 토양이 부드럽고 영양분이 풍부하도록 농부들은 심기 전에 완전히 갈아엎습니다. 이는 심기에 적합한 토양을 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 땅에 비닐 멀칭을 씌웁니다. 이 멀칭은 식물을 땅 위로 약 칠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는데 이는 식물을 질병과 잡초로부터 보호하고 토양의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묘목을 심을 때는 특수 장비를 사용합니다. 이 장비를 사용하여 멀칭의 구멍을 뚫고 묘목을 적절한 위치에 심습니다. 이렇게 하면 묘목이 고르게 심어지고 적절한 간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식물이 자라기 시작하면 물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장 속도를 유지하려면 캔털루프에 꾸준히 물을 공급해야 합니다. 벌은 수분을 담당하기 때문에 식물이 꽃을 피우기 시작하면 수분 작업을 시작합니다. 과일의 질과 양은 모두 이 과정을 통해 결정되므로 이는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꽃은 수분이 되면 결국 캔털루프로 변합니다. 과일이 최대한 자랄 수 있도록 농부들은 지속적으로 식물을 관리합니다. 수분 과정은 벌에 의해 자주 촉진되며 이는 과일의 질과 양을 모두 증가시킵니다. 캔털루프는 나이가 들면서 특유의 그물망 같은 껍질과 달콤한 향을 내기 시작합니다. 심은 지 약 칠십오 일에서 구십 일 정도 지나면 일반적으로 수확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최고의 품질과 풍미를 보장하려면 수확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캔털루프는 일반적으로 완전히 익었을 때 수확하는데 이는 가볍게 잡아당기면 열매가 덩굴에서 쉽게 떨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경우 열매가 완전히 익어 수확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캔털루프 수확 과정은 노동 집약적인 작업으로 약한 열매가 힘에 의해 멍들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덩굴에서 열매를 따내기 위해 일꾼들은 종종 날카로운 칼을 사용하며 열매에 짧은 줄기가 붙어 있도록 주의합니다. 수확된 캔털루프는 상자에 담겨 포장시설로 운반됩니다. 캔털루프는 포장시설로 운반되어 판매 준비를 위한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과일에 묻어있을 수 있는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세척합니다. 그런 다음 크기, 형태, 그리고 전반적인 품질을 기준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손상되었거나 형태가 변형된 과일은 수거되어 주스 제조 등의 다른 용도로 사용됩니다. 시중에는 최고 품질의 과일만 판매됩니다. 등급이 매겨진 칸탈루프는 상자나 상자에 포장되어 배송될 준비를 합니다. 운송 중 과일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최상의 상태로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과일을 올바르게 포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캔털루프는 포장 후 냉장 보관하여 배송될 때까지 최상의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일본 또한 캔털루프 생산 시장의 주요 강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의 캔털루프 생산량은 약 십삼만 톤에 달했습니다. 일본에서 생산되는 칸탈루프는 맛과 아름다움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은 이만 톤 이상의 칸탈루프를 수출했으며 홍콩, 대만, 싱가포르는 주요 해외 수출국 중 하나였습니다. 일본에서 수출된 칸탈루프의 가치는 오천만 달러로 추산되는데, 이는 칸탈루프가 세계 시장에서 프리미엄 제품으로서 탁월한 입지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캔털루프 재배는 경제적, 영양적 이점 외에도 사회적 영향도 고려합니다. 상당수의 캔털루프 농장은 가족 단위로 대대로 이어져 온 농장입니다. 이러한 농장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에 기여하기 때문에 지역 사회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고대 농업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농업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캔털루프 수확 및 포장 후 그들은 전 세계 고객에게 다가가기 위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캔털루프 수출은 복잡한 물류 과정으로 인해 세심한 조율이 필요한 복잡한 과정입니다. 과일은 운송 과정 내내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냉장 용기에 담아 운반해야 합니다. 적시에 배송될 수 있도록 운송 경로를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모니터링 기술을 활용하여 제품의 위치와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요약하자면 캔털루프 재배는 까다로우면서도 보람있는 과정이지만 상당한 주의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캔털루프 재배는 적절한 씨앗 선택부터 토양 준비, 포도나무 관리, 그리고 열매 수확까지 모든 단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농장에서의 여정은 끝이 없습니다. 이 맛있는 과일을 전 세계 소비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취급, 가공, 그리고 수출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 칸탈루프 재배는 농업이 전통, 혁신, 그리고 세계 무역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입니다. 이 과일을 재배하는 과정은 단순히 씨앗을 심고 수확을 기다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정확한 시기, 세심한 토양 관리, 그리고 벌과 같은 수분 매개자와의 생물학적 협력을 필요로 하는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칸탈루프처럼 섬세한 과일이 가족 농장에서 시작하여 단맛, 향, 그리고 품질을 그대로 유지한 채 해외 시장으로 수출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심도 있는 관심이 필요한 몇 가지 시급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중 하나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특히 수자원이 부족한 지역에서의 캔털루프 생산은 지역 생태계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멀치와 점적 관개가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저는 업계가 생분해성 멀치와 물 사용을 최적화하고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이는 정밀 농업 기술에 더 많이 투자한다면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조치를 통해 캔털루프 재배는 더욱 환경적으로 책임감 있고 기후 변화에 대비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농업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노동력입니다. 캔탈루프 수확은 육체적으로 힘들고 종종 계절 노동자에 의존합니다. 더 나은 임금, 교육, 그리고 과일의 품질을 유지하면서 부상 위험을 줄이는 반자동 수확 시스템 도입을 통해 작업 환경을 더 안전하고 품위 있게 만드는 방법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노동력 지원은 또한 노동력 부족으로 인해 세대를 거쳐 이어져온 농업 전통이 사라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다각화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산자들은 신선 수출에만 의존하는 대신 건조 칸탈루프 스낵, 주스, 심지어 칸탈루프 추출물을 활용한 화장품과 같은 부가가치 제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농부들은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수출 등급 기준을 통과하지 못할 수 있는 불량 과일로 인한 낭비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칸탈루프 재배가 식문화와 소비자 인식에 대한 교훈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생산되는 프리미엄 멜론은 소비자들이 뛰어난 품질에 기꺼이 더 많은 돈을 지불하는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와 유사한 기준을 장려한다면 농부들에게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 더 나은 제품을 제공할 수 있어 업계 전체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저는 칸탈루프 재배를 농업 진화의 상징으로 봅니다. 인간의 전문성, 자연 과정, 그리고 현대 물류가 융합된 것입니다. 지속가능성, 노동복지, 혁신, 그리고 시장 다각화에 집중함으로써 이 산업은 현대 세계 식량 시스템에서 유사한 어려움에 직면한 다른 작물들에게 본보기가 되는 동시에 지속적으로 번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칸탈루프 재배, 수확, 그리고 포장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농업의 숨은 이야기를 심도 있게 살펴보는 이 영상이 여러분께 큰 기쁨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농업 세계에 대한 더욱 흥미로운 통찰력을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곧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